아, 근데 영화를 보고 들었어야 되는데.
저도 못 봤거든요.
못 봤어요?
네, 아직 개봉을 안 했잖아요.
아니, 오에스티를 했는데 아직 못 봤단 말이야?
이거 뭐 관계자들 안 보여주던데요?
아, 그래요?
네.
대단, 다 나인호 잘못입니다.
그래서 <laughs>
전부 다 나인호 잘못이에요. <laughs> 나인호 잘못. 어, 어쨌든 저희도 이제 아, 이 영화, 이 영화 혹시 그 전에 리메이크, 지금 리메이크 작품이잖아요.
그쵸, 그쵸. 명작이죠. 김하늘 씨 나왔던.
동감, 어, 어, 원작 원래 보셨습니까?
네. 네, 그건 봤었죠.
어, 그때, 그때 보면서, 그때 좀 굉장히 어렸을 거 아니에요, 그땐 또.
네. 그때, 그러니까요. 그때 제대로 이해한 건지를 모르겠어요. 너무 어렸어가지고.
아, 내용 자체를.
네.
어, 예. 저도 그 노래 하나 좀 기억 남아가지고.
네.
내 거친 생각과 아, 이거 하나 기억 남고.
<laughs> 아, 노래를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아까 조금 조금씩 하시는데.
어, 저 개가수 출신이라서 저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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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뭐 그렇다는 얘기예요?
예, 지나갈게요. 네.
<laughs> 오에스를 어떻게 참여하게 되시게 되셨, 되셨어요? 네.
회사로 연락이 와가지고.
아, 간단하군요.
네.
<laughs> 아, 뭔가 좀 심도 깊은 뭔가 있을 줄 알았는데 회사 연락이 와서 어, 음, 그렇죠.
<laughs> 그리고 너무 사실 명곡은 건드리기가 참 마음이 좀 그래요.
예, 예, 음, 네,
어려운데 이제 대표님이 해라. 이거는 무조건 정말 동감이라는 그 작품 자체도 너무 명작이고 편지라는 곡도 너무 명곡이고 무조건 하자.
해야 된다. 음, 음, 네. 어.
그래서 했죠 뭐. 네.
하, 근데 정말 대표님이 안목이 어마어마하신 것 같아요.
아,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앉아서 듣는데 솔직히 나 누가 나올지도 알고 뭘 부를지도 알고 그러고 들었는데도 어, 약간 심장이 막 슬프더라고.
네. 네. 오. 오, 그래요?
예, 윤하 씨 감성이 기가 막힌 것 같아요.
오, 감사합니다. 오, 다행이에요.
예. 어.
<laughs>
<laughs> 어, 되게 멘-, 멘트가 구수해졌네요. <laughs> 아, 제가 예전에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네.
기억이 나요 혹시?
언제였더라요?
제가 <laughs> 저기 라디오 디제이를 잠깐 할 때 그때 와서 사진 같이 찍고 이천칠 년도에.
네. 네. 이천칠 년도는 제가 너무 어렸었어가지고 스무 살, 십오 년 전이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그, 그때도 저도 어리긴 했는데 어, 십오 년 전에 저도 그때 어렸거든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예, 이렇게 또 사람을 십오 년 만에 만나네. 저도, 예.
십오 년 만에 만나면 친구끼리도 존댓말 하잖아요. <laughs>
<laughs> 어, 그러니까 존댓말 계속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영화에 딱 알맞게 또 십오 년 만에 만나니까 어, 좋습니다.
네.
아, 이 전부 노래자랑 윤하 씨가 꼭 나와주셨는데요. 꼭 하는 코너가 우리가 있어요. 우리 들어올 때 윤하다 하면서 다 좋아해 주셨는데 이제 윤하 씨와 함께 추억을 만드는 시간입니다.
네. 오.
윤하에게 해주세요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냐면 윤하 씨, 나 저기 생일 앞두고 있어요.
네.
멘트 좀 해주세요.
오.
영상 한번 따줘주세요.
네.
가능합니까?
아, 그럼요.
해주십니다.
네. 신규 고객님들 유치에 요즘 열을 올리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어.
열심히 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네.
좀 이게 세대가 바뀌니까 또 유치를 해야 돼요.
그죠? 그럼요.
예. 여러 가지 어떤 부탁. 윤하 씨 뭐 살짝 그 사랑의 프로포즈 노래 한 곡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 살짝만 불러주세요.
아, 오늘 다 됩니다.
다 되고 뭐든지 다 됩니다.
다, 다 해드릴게요. 네.
셀카 기본 탑재됩니까?
네. 근데 이제 그 한정 시간이 얼만데요?
옵션에? 음. 시간이요?
네. 이게 밤새나요, 여기?
그거는 여러분들의 반응에 따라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어떤 반응을 보일지.
오, 네.
자, 처음으로 나랑 윤하랑 이런 추억을 만들고 싶다. 윤하에게 해주세요. 누굽니까? 손 들어보세요.
어, 손 안 들면 어떡해.
자, 살짝 서로 눈치 봅니다.
이거 봐, 없어.
이게 처음이라면, 아!
와.
예.
아, 네.
자, 뭐 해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역시 인사성 바르네요. 안녕하세요. 네.
동문이에요? 외대 동문이에요? 어머 세상에.
그럼 나와보세요.
오.
예, 동문 나오세요.
아, 선배님이신가요?
앞으로 나오세요. 같이.
학번이 어떻게 되시나요? 잠깐, 진짜 우리 친구? 어, 우리 동기? 어, 대박 사건이네.
동기야?
네, 공칠학번이거든요, 저도.
야, 동기를 몇 년 만에 만난 거예요? 십오 년 만에요?
십오 년 만에 만났네요.
야, 대박.
아, 그쵸.
오늘 다 만나네.
이런. <laughs> 네.
아니, 뭘 해주고, 싶- 뭘 하고 싶어요, 윤하랑?
아, 네.
어, 러브벨트, 우리 그 노래 불러줄 수 있느냐?
아, 그 노래도 꽤 오래돼가지고 제가 가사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가사, 러브벨트 가사를.
네.
그, 거기에서 듣고 싶은 포인트 부분이 있어요? 아, 그래.
나 지금 너무 떨려.
한 소절만 불러주면 돼요? 혹시 동기랑 사진은 안 찍을 거예요? 사진 괜찮아요?
사진 좀 쑥스러워. 근데 저랑 제, 제가 하나만 부탁드려도 돼요? 우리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저랑?
어, 예. 어, 그래, 나오세요. 예. 예, 엄마가 더 흥분했어.
어머니, 어머님도.
나는 엄마인데. 엄마랑 같이 나와요, 엄마랑. 네.
어, 어, 네네.
그 어머니 같이 찍으실래요?
그, 아니, 일단 그냥 동기만 먼저, <laughs> 동기끼리 일단 먼저 찍고.
네. 어, 아, 동기끼리 일단 예, 예, 나오시고, 예, 예, 동기, 동기입니다.
아, 이게 되게 서로 좀 멋쩍긴 하잖아요.
뭐 나오는 거야?
아, 예.
학교에서 지나가면서 봤을 수도 있는데
V 할까?
어, 그래도 그 말을, 네, 예, 예.
제가 그때는 되게 시크해가지고 좀 이제 성품 논란 같은 거 있을까봐 하나 남겨놓으려고.
아, 아, 인성 논란 이런 거? <laughs> 전혀. 자, 일단은 자, 인사 부탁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어, 너무 반갑다 친구야.
음, 학교 다닐 때 윤하에 대한 기억은 어떤 기억이 좀 있나요?
어머, 아, 네.
축제 할 때 아마 그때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아, 어디
사팔육
맞아요.
기자예요?
쓰셨는데 네.
어디 일보죠?
아, 네.
어, 예.
이렇게 찍을까요?
같이 남기시고, 예.
우리 아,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너무 뒤로 온 것 같아요.
어, 어, 동문일보에서 나오셔가지고 지금 어머니가, 예, 거의 뭐, 예, 동문일보 좋습니다.
네, 카페트 안으로 갈까요? 네.
예. 살짝 지나가 볼까요? 아, 끝났어요?
아, 아, 되게 뻘쭘하죠?
아유, 아, 끝났네.
네.
좋습니다.
공부도 엄청 잘하셨다고.
아니요, 절대 그러지 않아요. 저는
공부도 엄청 잘하시고
어,
네.
너 내가
본인, 본인
책 많이.
같이 사진 찍어 소리 지르는 거 같이 나올 거지?
지금 어떤 일 하고 계세요, 그러면?
저는 지금 무기 파는 회사에서 재직하고 있습니다.
오, 역시 잘 보이길 잘했어. 네.
무기요?
무기 팔고 있어요.
무기 파는 회사?
네네.
어떤 무기?
어, 어떤 무기인데요? 뭐, 진짜요?
미사일 팔고 있어요. 네.
야, 나 난생 처음 미사일 파는 여자 처음 보네. 미사일 팔고 있어요? 어떤 미사일 잘 나가요?
네, 회사 그, 그 천, 천궁이라고 좀 잘 나갑니다.
네, 뭐. 아, 그래요? 어, 저 대단한 일을 하시는구나.
오, 어, 잘 부탁한다 친구야.
오, 좋습니다.
<laughs> 한국을 잘 부탁해.
어, 그래요? 야, 미사일, 파- 당황스럽네. 미사일 파는 사람 만났어요.
네, 엘아이지넥스 회사 동문 사랑합니다.
자, 고, 예, 예. 그 가사를 조금만 더 크게 저 폰트를 좀 올려주실 수 있나요?
네.
이게?
여기는 이제 제, 제 저기가 아니고 제 파트가 아니고 조금 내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올려주세요. 자기 파트가 아니고. 자, 기억은 나시죠? 노래. 자, 어우, 영어 겁나 많네.
어, 네네. 저, 저, 조금, 조금, 네, 여기. 네, 맞아요.
살짝 내려야 돼.
어.
어.
무심한 척 어. 세상에 당당해 하지만 두려워 떠는 날 꽉 이기적인 맘에 항상 널 아프게 하지만 음, You're my love belt. 날 꽉 잡아줘. 불안한 세상에 날 더 잡아줘. Please hold me. You're my love belt. 불안했다는 날 알잖아. 그대 내 손을 잡아줘.
이야.
네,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윤하에게 우리 동문이니까 마지막 한마디 예 하고
네, 각자 자리에서 네, 열심히 들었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예, 예, 정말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친하고 어색해 보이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미사일처럼 날아서 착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이런 식이에요. 자, 또 우리 어 뒤에 끝에 아, 좀 먼데 그래도 용기 있게 내려오세요.
오, 안녕하세요.
내려오세요. 예, 내려오세요. 저희가 올라올 수 없습니다. 숨차니까요. 어, 내려오세요. 절대 안 움직이죠. 어? 뭐라고요?
와, 오늘 동문 다, 모, 다 모였네.
외대 후배예요?
세상에.
아유, 여기 뭐 동문들만 다 심어놨네.
아니, 와.
몰래 카메라 아니야 이거 뭐야? 동문들만. 아, 과잠바예요? 뭐예요?
너무 좋네요.
어, 나와보세요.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뭐
안녕하십니까.
자,
안녕하세요. 아유, 몇 학번이신가요?
저, 저희 둘 다 이일 학번이에요.
아, 일 학번?
어, 이,
네. 그래. 아유, 세배 좀 해봐라.
야, 야, 윤하를 보내버리네요.
<laughs>
이일학번입니다, 선배님. 자, 좋습니다. 자, 윤하 선배님과 뭘 하고 싶어요?
아, 저희가 어, 요새 굉장히 바빠서 제가 그 유명한 사건의 지평선을 아직 한 번도 안
네.
네.
들어봤어요.
어.
그렇구나.
그래서 오늘 여기서 처음 라이브로 들어보면 너무 좋을 것
네.
아, 그렇군요.
같아서.
아.
자, 그거예요? 근데 그건 안 돼요.
왜요?
이따 우리 모두가 들을 거거든요.
오늘 준비를 해왔나 보네요.
그러니까,
네.
진짜요?
<laughs> 네.
그러니까 당신은 하나의 소원을 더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일단
오.
오, 그러면
하나 이루어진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없어요?
가장 유명한 어, 비밀번호. <laughs>
하루에 네 번 사랑을 말하고 여덟 번 웃고 여섯 번의 키스를 해줘.
후배들 춤, 춤.
날 열어주는 단 하나뿐인 비밀번호야.
와우.
누구도 알 수 없게 너만이 나를 가질 수 있도록. You are my secret. 일 학번. 감사합니다.
야, 이일학번이면 이 노래 아, 알죠?
네, 알죠.
어, 근데 왜 보이 왜 안 했어요? 지금 보이 무조건 눈치가 있으면 안 오는데 이건 무조건.
제가 감히 이거를 해도 될지 모르겠어서.
와, 사회생활 잘하겠다.
기가 막히네. 여기는 왜 따라온 거예요?
아, 제가 과장은 안 입고 왔는데 이 친구는 과장을 입고 왔어요.
아, 여기 과장이에요?
아,
네.
와, 그렇구나.
아, 그냥 홈쇼핑, 홈쇼핑 모델처럼 나온 거예요?
자랑 좀 해주세요.
과장 보다가?
한국외대 뒤에.
아, 안 믿을까봐.
네.
예, 예.
오, 이야, 멋지다, 멋지다.
뒤에 보시면은 과장 바고, 어, 한자랑 영어 같이 들어가 있네요.
네.
어, 한국외대. 본인 그래 나왔으니까 우리 윤하 선배님한테 뭐 해달라는 거 없을까요?
어, 다음 축제 기대해봐도 될까요?
당신 말고요. 저기, 그리고 너무, 너무 이렇게 뒤로 가. 일로 앞으로 나오세요. 예, 예.
<laughs> 점점 뒤로 가고.
아, 친구가 나왔으니까 그래도 우리 선배님 아닙니까? 예. 본인은 없어요?
네, 선배님 저희 다음 축제에 꼭 와서 네, 좋은 무대 보여주세요.
네.
<laughs>
아,
아니, 저는 사실 외대 연락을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네, 전화가 오면 저는 무조건 가거든요.
아, 그렇지. 네.
그러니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이번에 오에스티도 회사에 전화해서 바로 허락해 주셨거든요.
네.
어, 축제도 회사에 전화하면 어, <laughs> 그러니까요.
씨나인 이엔티에 전화해 주시면은 네.
자, 사진 한번 찍읍시다. 그래서 선배님 만났는데, 예. 찍어드려요? 셀카 할래요? 어떻게 할래요? 아, 찍, 찍어드려요? 어머니? 어머니, 사진. 어머니가 잘 찍으셔. 어머니가 기가 최고야. 최고야.
동문일보.
어, 이 병력지기 좋다고, 병력지기.
동문일보.
어머니, 예. 어머니 좋습니다. 예. 사진 요걸로, 예, 찍어드리고.
이걸로 찍었어.
어, 어, 엄마는 줄 수가 없잖아. 어머니, 어머니는 왜 본인이 찍으려고. 자, 오케이. 자, 어머니, 야, 어머니 걱정하지 말고 찍으세요. 예. 쭉쭉 그냥. 어. 야, 어머니 저 포즈 보세요. 예. 야, 이 각도가 나올 수가 없어.
다리 길게 찍어주신 것 같아요.
예, 길게. 어, 약간 옆으로. <laughs> 어, 야, 정성껏. 우와. 야, 거의 뭐, 예, 하승진처럼 나옵니다, 지금. 예. 예, 좋아. 오케이. 어, 어머니 됐습니다. 오케이. 자, 핸드폰 주셔야죠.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주시고요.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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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고마워요. 예, 오늘 후배들 고맙습니다.
축제에서 봐요.
감사합니다.
네.
네. 자, 남성분이 한 명도 안 나왔어요.
와, 신기하다. 네.
이게 눈치 보고 있는 거야. 어, 바로 나옵니다. 자, 여자친구 나왔어요? 어, 나오세요. 여자친구 버리고 오세요. 그래서.
오, 너무 좋겠다.
예. 어, 여자친구, 여자친구가 밀었어.
축하드려요. 네.
너 뭐해 나가라고 이렇게.
아, 안녕하세요.
자, 마이크 잡으시고 가운데로 오세요.
네.
네, 형광색. 아유, 새벽에 길거리 다니는데 좋겠네요. 잘 보이고. 좋습니다. 자, 본인 소개.
아, 저는 현재 사회복무 중인 사회복무요원 네, 신희준입니다.
네. 아, 사회복무요원.
네, 네.
아, 공익. 아, 나 선배야. 공익. 자네 어디서 근무하고 있나?
저는 지금 요양원에서
아, 요양원. 아, 힘든 일 하고 있, 아주 보람찬 일 하고 있구만. 난 유치원에서 복무했었네. 그래, 그래. 아, 우리 같은, 어, 이렇게 선후배를 많이 만나네. 어, 공익 후배고.
오, 그러네요.
어떤, 어, 추억을 만들고 싶어요?
어, 저 혹시 같이 노래를
음. 아, 오케이. 듀엣.
오, 대박.
듀엣.
어떤 노래 부르면 될까요?
어.
그냥 생각나는 듀엣곡이 없어서 지금 너무 떨리는데.
네.
근데 자꾸 뒤로 가는 게 혹시 내가 무서워서 그런 거야?
뭘, 뭘, 네, 앞으로 좀 올까요? <laughs>
여기 여기 움직이면 미사일 쏩니다.
어떤 어떤 듀엣곡을 불러볼까요?
All For You 코러스 한, 한 번만.
어, 가사 좀 띄워주실 수 있나요?
어, 알아요? 아는 노래예요?
아, 제가 잘 모르겠.
예.
제, 제 노래도 잘 몰라가지고.
다, 다른 노래 있습니까 혹시? 그러면 아는 노래 편안하게 생각나는 게 어, 어떤 노래라고요?
생각나는 게 별로 없어서.
윤하 씨 확실히
All For You가 잠깐만요.
All For You? 아, 쿨 얘기하는 거예요?
볼게요. 네, 네.
어.
많이 들어서 부를 수 있을 수도 있.
너를 위해서 이거잖아, 그지?
음, 너를 위해서 키 한번 잡아보실래요?
네, 잡아보세요. 너 잡아보세요. 어, 제가 잡을 수 없잖아. 예. 어디부터 가고 싶어?
네?
어디부터 가고 싶어?
너를 위해서.
후배 정신 차려! 떨지 않습니다. 우리 공익 사회복무요원 열심히 합니다.
아, 너무 떨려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어, 어디부터 한번 어, 박수 주세요. 예. 자, 벌써 며칠째 여기 처음부터 하고 싶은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제가 코러스
어, 너를 위해서 키를 잡아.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안겨주진 못하지만
너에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Only for you,
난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곁에 있으면 돼.
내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예.
오, 노래 잘하신다.
All for you. 어, 노래 이렇게 잘해. 선출이에요?
사실은
선출이에요? 보컬 선출이야? 어, 노래 왜 이렇게 잘해요?
실용과
아, 실용과.
오, 어느 학교 실용과예요?
그 자퇴해서
자퇴해서.
아, 그래도 자퇴하기 전에 어디였어요?
그 강원대학교
아, 강원대.
아, 그렇구나.
오.
교육원에
네.
음.
실용음악.
그리고 약간 그 마스크 속에 정숙한 느낌이 있네. 약간 눈빛이 다른 게, 그지? 어. 아무튼 뭐 윤하 우리 나중에 음악을 또 계속 할 생각인가요?
일단은 복무가 끝나고 나면은
네.
네.
그때 한번 다시.
일단 상희가 되게 음악 잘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들을 많이 보잖아, 연예인들이. 상이 괜찮죠?
아니, 상희가요?
어. 아, 상이 괜찮아. <laughs> 어, 이게 십오 년 만에 만나니까 소통이 잘 안 되네. 상희가 괜찮아, 상희가? 어, 얼굴 관상은 어때요? 음악 잘하는.
어, 잘하실 것 같아요.
네, 상희인가요? 아, 그래요?
네.
약간 상은 메인 보컬 상이야.
어,
실력으로 들어온 상이야. 딱 보니까. 어, 좋습니다. 자, 사진 한 방 찍을 거죠?
네네.
네, 혹시 여자친구예요? 옆에?
네네.
여자친구 같이 찍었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윤하랑 둘만 찍었으면 좋겠어요?
아, 둘이 찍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럼 여자, 여자친구 와서 좀 찍어주세요.
아니, 우리가 조금 더 앞으로 볼까요?
여자친구 와서 좀 찍어주세요.
아, 여자친구분도 아, 너무 좋겠다.
우리 저기 어머니가 너무 바쁘셔가지고 지금 그냥 취재 나가셨어. 어, 여자친구.
여자친구분도 이렇게 오늘 끝나고 뭐 할 거예요?
자.
집에 가야죠.
아,
아, 아, 출근해야 되는구나. 내일.
아, 네, 네, 출근해야죠.
오케이. 자, 출근해야 됩니다. 여자친구. 어, 잘 찍어줍니다.
그림이.
예. 자.
어, 대충 막 찍네 그냥. 어, 어, 어.
죄송해요. 외간 여자가 이렇게.
여자친구도 한번 같이 찍어줄래요? 여자친구 찍을래요 사진? 윤하 씨? 아니에요?
찍어주세요.
아, 네네네.
이렇게.
어, 찍어줘. 같이 같이.
네.
같이 나올래? 내가 찍어줄까요? 아, 진짜 잘 찍는데.
아니 너가 찍어줘야죠. <laughs>
어, 네가 찍어줘요 그러면. 예. 어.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아, 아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무슨 뭐 이걸 꼬이고 꼬이고 반전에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네. 좋아, 가만히 있어봐. 어, 그러면 내가 중간에 껴갖고 얼굴 둘 다 완전 작게 만들어줄게.
와, 대박.
야, 진짜 확실히 남자친구는 정성을 다해서 찍어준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영원한 사랑, 아름다운 사랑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아, 지금 끝날까 하는데 정말 나는 후회된다. 미칠 것 같다. 오케이. 자, 마지막 한 분. 저 뒤에 남성분이 예, 나오세요. 마지막으로 한 분만. 예, 예, 당신입니다.
어, 군인분이신 것 같은데.
어, 그 옷을.